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 나 자리 왜 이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우리 좀비 형님 미션 너무 감사드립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너무 역겨웠다고요? 아, 예. 성공했네요. 링, spawning. 토스 하나. 토스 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푸푸죠, 푸푸죠. <coughs> 자, 위아래 체크하시고요. 와, 위아래 토스야? 위아래 토스가 둘. 자, 여기서 여러분들 어떤 생각하세요? 위아래 토스가 둘이야. 어떤 생각에? 여기서 어떤 생각 드세요? 형님들. 자, 제가 생각을 바꾸게 해드릴게요. 어떤 생각 드십니까? 위아래 토스가 있습니다. 어떤 생각 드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쌍견? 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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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해! 어떤 생각 드세요? 바로 help 외쳐야죠. 예. 바로 help 해달라 그래야죠. Help. Help를 생각하셔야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자, 그렇지. 막았어요, 막았어요. 까비. 자, 이러고 나서 이제 뭐가 있을까? 바로
아군이 공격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사실 이런 자리가 나오면 양날의 검이에요. 내가 초반에 견제를 입구로 막히고 견제를 당하면 불리한 자리고, 반대로 제가 잘 커서 역탱을 하기 시작하면 토스 둘 다 그냥 못 나오는 그런 미친 활약이 될 수도 있거든요. 자, 양날의 검입니다. 11시님, 7시님 입구에서 못 나올 준비하세요. 자, 이렇게 선전포고 딱 때려주고요. 님들 그 옆탱으로 다 막아놓을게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각오하세요. 이렇게 딱 선전포고 딱 내는 거야. 오케이? 자신 있거든. 바로 선전포고 딱. 자, 그러고 이제 잽니다. 여기서 6배럭까지 안 올리고 그냥 바로 command 올리면서 팩토리 갈게요. 옆탱이 좀 주 전략이기 때문에 좀 돈이 좀 필요해요. 저는 이제 위아래 폭도 올 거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걸 다 막아내면서 입구까지 막아내는 2대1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제 머릿속엔 지금 2대1이 있어요. 2대1. 자, 옆탱 다 떼고 양쪽 셔틀 다 막아주는 그런 이제 에이스 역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기대하세요. 자, 센스있게 또 입구 포토 좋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이제 엔지니어링 베이 준비하세요.
호출하신 분,
다크 털리기 싫으면
연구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바로 엠베 준비하세요. 자, two factory 바로 넘어가 주시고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두 번 셋이 가세요. 제가 11시 맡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자, 빨리 가, 빨리 가. 둘이, 둘이. 둘이 셋이고.
어디가 아프세요?
나 믿어, 나 믿어. 지금부터 3대1 간다. 아, 2대1 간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혼자서 센터로 마크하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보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오죠? 혼자 마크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이렇게 혼자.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도망가죠? 그렇죠. 제 포스에 눌렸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이렇게 터는 겁니다. 셋이는 혼자 막아야 돼요.
어디가 아프세요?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만.
어디가 아프세요?
자, 보세요. 자, 혼자서 3배럭으로 센터를 막아줄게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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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클래스 있게 위아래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해주면은 제가 이깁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왜? 저니까요. 이렇게 딱딱 3배럭으로만 해도 센터 양막지 2대1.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러면 이제 우리 팀도 편안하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우리 팀도 편안하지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자, 터렛 찍고요.
업그레이드 부속 건물 완성.
말하세요.
캣모모 드로잉님 후원 2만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모모고양 누나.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프지 말고 잘 챙겨 먹어라.
알겠습니다. 뭐? 아니, 왜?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니, 주아, 왜 그래? 아, 나 씨, 저거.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근데 셋이 막혔어. 뭐야? 셋이 막혔는데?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잠깐만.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잠깐만, 막혔는데? 아, 우리 모모고양 누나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누나 안 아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호출하신 분,
<coughs> 잠깐만, 야, 게임 이상해졌어. 이거 아닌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왜 이래, 게임? 원래 이거 3시가 밀렸어야 되는 시나리오거든요? 큰일 났는데? 자, 이제 다 먹어할게요. 이제 위기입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다 먹어야 돼.
자, 이거 터렛에 이렇게 띄어지는 이유, 입구 포토 있으면 깨지기 때문에 이렇게 띄어지어서 이쪽 거는, 입구 있는 거는 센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그 9시 입구에 게이트 심시티랑 포토만 더 부탁드려요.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갑니다. 예, 목표 설정. 준비 완료. 작전 준비 목표 설정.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이거 막았으면 개멋있는데.
아군이 공격.
아, 이거 막았으면 개멋있는데. 아, 이거 막았으면 진짜 멋있는 건데. 아,
목표 설정.
시청자님들한테 완전 그냥. 여러분들 보셨어요? 이게 클라스입니다. 아, 그럴라 했는데. 아깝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떵떵거릴 수 있었는데.
준비 끝났습니다.
뚱뚱거린 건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설정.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 완료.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사령관님. 전진 앞으로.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와, 동시에 들어오네, 쟤네 근데.
목표 설정.
괘심하게.
작전 준비 완료.
일부러 견제 동시에 들어와.
SCV 준비 완료.
이것도 봐라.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저거 뮤탈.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물 완성.
예, 대장님.
1시 뭐 있는데? 아, 1시 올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 안 돼! 야! 아, 나 피했는데, 이번에. 야, 내가 어떻게 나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나 못 나가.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아, 별로 안 좋은데, 이러면? 내가 별로 발전을 못 했는데. 제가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어찌됐든 맞고는 있다.
전투 준비 완료.
두드려 맞기도 하는데 맞고 있어. 두 명. 내가.
명령을 내리시죠.
쟤네 폭도할 때까지 못 나와.
목표 위치는 전투 준비 완료.
3시만 쳐, 형들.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1, 1, 1, 1. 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왜 이렇게 털리냐? 견제만 막으면 되는데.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전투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아, 뮤탈 털렸어, 씨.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야, 둘이서 뮤탈 하나 못 막으면 어떡하냐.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뭔가 있어요. 목표 설정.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연구 완료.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아, 이제 폭도하기 시작한다 얘네. 대비해야 돼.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입가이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저 help 안 해도 돼.
SCV 준비 완료.
님들만 조심하세요.
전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오케이, 먹었고 먹었고 먹었고. 오케이, 뮤탈 다 먹음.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가자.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바로 이거야. 한바탕 놀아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가자, 가자.
부속 건물 완성.
다 먹어, 다 먹어.
완료.
목표 설정.
도저히 필요가 없는데? 이러고 있으면 이기는데? 초보야? 내가 여기 버티면서 옆탱만 해줘도 우리 팀이 얼마나 도움이 되는데. 그걸 모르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 근데 왜 우리가 불리하냐. 아, 옆탱 해놔도 불리하네. 근데
발키리 준비 완료.
분명 확실히 막아놨는데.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기꺼이 돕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좋습니다.
그렇게 하죠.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이거야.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아, 제발 제발 형님 제발 제발. 아, 제발 형님 제발 제발. 야, 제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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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발키리 준비 완료.
와, 와.
준비 완료. 발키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이렇게도 근데 안 유리해 우리가.
기꺼이 돕겠습니다.
왜 져있냐고 게임이. 불 맞고 있는데 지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와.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버텨주세요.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형들. 이길 수 있어 제발. 아니, 이거 왜 이거 우리가 불리한 거지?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이거 이기려면 일단은
사령관님, 전진 앞으로.
와, 머리 아프다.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어디 한번 놀아볼까?
그러니까 발키리로 셔틀을 격추한 다음에 dropship으로 위나 아래 내가 하나 밀어야 돼 이거.
준비 완료.
안 그럼 못 이겨. 무조건 발키리로 폭도 한번 막아야 돼. 그리고 나서
좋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dropship 뽑아야 돼.
기꺼이 돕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 폭도 저기 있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기꺼이 돕겠습니다.
저거 한번 먹어야 돼. 저거 한번 먹어야 돼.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저거 한번 먹어야 돼. 저거 한번 먹어야 돼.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11시도 폭드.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야, 이거 두 명 동시 폭드 같은데 느낌이? 쎄한데?
부속 건물 완성.
아, 5시다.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준비 완료.
야, 정면 나가자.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Dropship 말고 정면 나가자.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준비 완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전진 앞으로. 이동.
기꺼이 돕겠습니다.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지겠는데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업그레이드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기꺼이 돕겠습니다.
목표 설정.
준비 완료.
갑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부속 건물 완성.
와, 양셔틀 씨.
준비 완료.
다 잡아, 다 잡아.
기꺼이 돕겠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좋습니다.
야, thank you인데 이거 오히려? 이렇게 해주면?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Thank you죠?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완료.
하나에 7시간은, 아니 5시간을 판단이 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무서웠는데 thank you지 이거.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기꺼이 돕겠습니다.
어차피 옆템 때문에 못 나오기 때문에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대는 셔틀을 무조건 뽑아야 돼요. 근데 셔틀을 버렸다? 그럼 3시간 끝나지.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그리고 추가 셔틀을 제가 막아주면 돼요.
좋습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준비 완료.
기꺼이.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완성.
여부가 있겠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기꺼이 돕겠습니다.
1, 1, 1, 1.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예, 대장님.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완료.
갑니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이거 한번 먹어야 돼. 이거 한번.
준비 알겠습니다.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 한번
이거 한번! <laughs>
좋습니다.
이거 한번!
알겠습니다.
아이! 오케이, 이러 못나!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전진 앞으로. 명령을 주십시오.
뭐하냐고? 이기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근데 1시야.
갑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이동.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어디 한번 놀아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목표 위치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 근데 3시 하나를 못 미냐.
건물 완성.
아, 미치겠네.
좋습니다.
11시 가자, 11시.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3시 냅둬 그냥 뚝배기 깬 걸로 만족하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발키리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목표 설정.
기꺼이 돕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목표 설정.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좋습니다.
목표 위치는
수신 중입니다. 본부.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문제 없습니다.
11시고.
기꺼이 돕겠습니다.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좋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문제 없습니다. 이동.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골리앗 가동.
준비 완료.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laughs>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laughs> 이겼다리. <laughs> 이게 바로 옆탱이야. 와, 이걸 이겨? 진짜 옆탱입니다, 이거. 와. 나가세요. 이겼다, 와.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옆탱 효과 지대로 봤네. 와.
아군이
예, 병원 갔다 왔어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괜찮대요.
준비 완료.
와, 씨. 초반에 견제 너무 못 막아갖고 큰일 날 뻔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옆탱 때문에 다 셔틀 뽑다가, 아, 제가 그 뚜까랜덤 강의 봤더니 20렙 됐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님들도 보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잘했어.
뚜까바보님 후원 10,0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또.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잘하셨어요. 형님들 그 뚜까랜덤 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들은 조용해졌다. <laughs> 그들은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